미스터트롯 김희재가 팬들과 만난다. 소속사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는 김희재가 오는 삼십 일과 삼십일 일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첫 번째 팬 콘서트 별 그대를 개최한다고 오일 밝혔다. 이날 공연은 김희재를 응원해준 팬들 희랑별과의 시간으로 꾸며질 예정이다. 김희재는 다양한 레퍼토리의 무대를 선보이는 것은 물론 그동안 팬들에게 전하지 못했던 감사한 마음을 전할 계획이다. 앞서 김희재는 지난달 이십육 일 자신의 사회적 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어제 팬분들이 댓글로 희재도 빨리 팬 미팅 해주라 단콘 해주라 라고 하셨는데 우리도 조만간 만나요 희랑이라는 글을 남기며 공연 계획을 암시한 바 있다. 팬사랑으로 유명한 김희재가 첫 팬 콘서트 별 그대를 통해 어떤 매력을 드러낼지 팬들의 이목을 모으고 있다. 김희재의 첫 팬 콘서트 별 그대는 오는 팔 일 공연 회차에 따라 낮 열두 시, 오후 두 시 두 차례에 걸쳐 티켓을 오픈한다. 소속사 복귀 후 처음 팬들과 만나는 자리인 만큼 개최 소식부터 팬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어 치열한 티켓 전쟁이 예상된다. 한편 김희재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방송 예정인 엠비씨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 출연해 첫 연기를 선보인다. 콘서트 예매할 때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공연 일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 일 토요일 십구 시 백이십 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 일 일요일 십오 시 백이십 분. 공연 장소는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이며 티켓 가격은 브이아이피석 십삼만 이천 원, R석 십이만 천 원, S석 구만 구천 원. 티켓 예매처는 인터파크 티켓입니다. 티켓 오픈은 삼십 일 토요일 공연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 일 금요일 오후 십이 시, 삼십일 일 일요일 공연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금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공연 티켓은 인터파크 안심예매를 통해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공연 티켓은 한 아이디당 최대 네 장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좌석 간 거리두기 좌석제로 운영됩니다. 공연 티켓은 공연 당일 취소, 변경 및 환불이 불가합니다.